오늘 본문 말씀은 아무런 희망 없이 그저 주저앉아 있었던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요. 오 절에 보면 삼십팔 년 된 병자라고 등장하고 있어요. 서른여덟 해 된 병자. 근데 왜 이 삼십팔 년 된 이 병자는 병원이 아닌 베데스다라는 연못가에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어, 베데스다라는 곳의 이름의 뜻을 먼저 이야기를 할게요. 베데스다는 벳, 그리고 에스다. 이게 원래 말로는 헤세드라는 말로 해서 자비의 집, 벳이 집이고요. 헤세드가 사랑, 자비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자비의 집이라는 곳이에요. 베데스다 이름의 뜻이 자비의 집, 우리 교회 이름도 베데스다죠. 사실 자비의 집이라는 뜻인데, 어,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 움직인 후에, 동한 후에가 움직인 후에죠. 움직일 동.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그 사람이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된대요. 기적의 연못이죠. 그래서 이곳 베데스다 연못에는 많은 병자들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말씀에 보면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라고 하죠. 그런데 이곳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굉장히 아이러니하고 역설적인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베데스다라는 곳의 이름의 뜻은 자비의 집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정작 자비를 베푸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자비를 바라는 사람들만 가득 모여 있었다는 것이 아이러니한 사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사, 간호사, 뭐 복지사라는 뭐 이런 사람들이 없고 섬기는 사람 없이 자기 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자비를 바라는 사람들, 환자들만 가득한 곳이 자비의 집이었어요.
그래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제각기 상처가 너무나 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문제가 뭐냐면 모여있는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서로 한 공동체를 이루었는데 자비를 베풀 여유가 없었어요. 서로 서로에게. 왜냐면 자신의 상처가 너무 깊고 본인의 병이 깊었기 때문에. 자비를 베풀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 하는 건데 당장 내 상처가 너무 크고 내가 걸린 병이 너무 크고 나의 트라우마가 너무 크다 보니까 다른 사람 아픈 것까지, 다른 사람의 상처까지 돌볼 여유가 없는 거예요. 보이지가 않아요. 나의 아픔이, 나의 상처가, 나의 노력이 더 급한 곳이 바로 이곳 베데스다 자비의 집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연못의 시스템조차도 역설적이었어요. 뭐가 역설적이냐면 연못가에서 구원을 얻는 시스템이, 그러니까 나의 병을 치료하는 시스템이죠. 그 시스템이 쟁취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사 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천사가 물을 움직이게 하면 먼저 들어가는 자가 병을, 병을 고치게 되죠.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먼저 들어가는 사람, 달리기가 빠른 사람, 조금 더 남들보다 눈치가 빠른 사람, 조금 더 일찍 와 있었던 사람이 병을 고칠 수 있었던 시스템이었던 거예요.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코로나 잔여 백신 예약하듯이 하는 거죠. 그 해보셨나요? 혹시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앱으로? 들-, 일 초 만에 들어가도 이미 다 예약이 차 있어요. 막 똑똑한 사람, 똑똑한 사람들이라고 하긴 그런데 컴퓨터 쪽을 잘 아는 사람들이 프로그램을 다 돌려서 미리 예약을 잡아놓는데요. 그래서 저는 컴퓨터를 잘 몰라서 잔여 백신을 못 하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것처럼 연못의 시스템도 코로나 잔여 백신 시스템처럼 선착순이었어요. 경쟁 시스템. 내가 먼저 해야 일단 나를 살리고 볼 수 있는. 옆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고 품어주는 게 아니라 일단 내가 선착순으로 빨리 가서 구원을 얻어야 되니까 시선 자체가 긴장의 시선이에요. 왜? 쟤보다 내가 빨리 들어가야 되니까. 눈치를 봐야죠.
일단 내가 나아야 다른 사람들 돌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들은 함께 모여있지만 공동체가 아니었어요. 함께 모여있지만 경쟁 관계였고요. 함께 모여있지만 집단이었습니다. 아마 서로를 굳은 시선으로 응시하고 있었을 거예요. 이 말만 자비의 집이죠. 완전 경쟁의 집이었습니다. 그렇게 치열할 수가 없어요, 사실. 이러한 베데스다라는 연못가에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무려 삼십팔 년입니다. 제가 살아온 시간보다 두 배 조금 안 되는 시간을 그 사람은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거주했어요. 속이 타들어가고 답답했겠죠. 삼십팔 년 동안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 정도 속된 말로 짬밥이면 요령도 있을 것이고 한 번쯤은 들어갈 법도 한데 왜 못 들어갔을까요? 그 이유는 이 사람이 걸린 병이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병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가 누웠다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물이 움직이는 걸 보고 들어가려고 하면 다리가 말썽이고요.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속이 타들어갔겠죠. 근데 우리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조금 자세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세히 주목해 보면 이 사람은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요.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뭐를? 자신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을. 자신이 어떻게 해야 다리가 낫는지 알아요. 이 병에서 구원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지 너무 잘 알아요. 연못이 어디 있는지도 알고요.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알아요. 아니까, 너무 잘 아니까 삼십팔 년이라는 세월을 그곳에서 서성였던 거예요. 모르면 서성이지도 않죠. 아니까 그곳에서 떠나지를 못했어요. 삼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내 주변 사람이 구원받는 것을 보았고요. 천사가 내려오는 것을 보았고요. 물이 움직이는 기적을 보았고요. 내 옆에서 나았다는 사람들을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이론적으로는 정말 빠삭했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얼마나 답답한 상황이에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아요. 그리고 수없이 기적들을 눈앞에서 봤어요. 느꼈어요. 많은 기적, 아, 정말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를 보고 듣고 느꼈지만 정작 내가 구원받지는 못했던 것. 본질적으로 내가 치료받지는 못했던 것. 아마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새 체념에 가까운 습관적 서성거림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게 숫자적으로 봤을 때 삼십칠이 구원을 뜻하는 수래요. 그런데 굳이 삼십칠보다 숫자가 하나 더 많은 삼십팔을 사용한 이유는 이 구원이 지나친, 그러니까 구원을 지나쳐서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을 표현하고자 이 숫자를 사용하셨겠죠. 정말 아무런 희망이 없고요. 그렇지만 들어왔고 보았고 느꼈기에 떠나지도 못하고 이렇게 서성거리는 모습이었을 겁니다. 사실 저는 한 번도 이 말씀, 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거주하던 삼십팔 년 된 병자, 이 말씀을 수없이 읽었고 수없이 들었고 또 수없이 많이 봐왔지만 한 번도 저를 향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왜냐면요, 이 말씀은 뭔가 교회에 처음 온 사람이 처음으로 예수님을 기적적으로 만나게 되는 이런 스토리에 해당할 때 마음에 오는 말씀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나랑은 조금 멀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제 모습이 이 병자의 모습과 닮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머물고 있는 공동체들의 모습이 베데스다 연못가와 다르지 않더라고요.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요, 우리가 속한 공동체들, 가정, 학교, 직장, 심지어는 교회까지도 이 베데스다 연못가의 모습과 다르지 않음을 우리는 어렴풋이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서로가 온전하게 품어주지 못하고요. 각자의 상처가 많고 각자의 아픔이 많은데 그 아픔의 색깔과 상처가 너무 달라서 공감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그래서 어느 교회를 본다 하더라도 교회는 어쩌면 정말 평안이 가득해야 하고 그래야 한다고 쉽게 생각하지만 어느 교회를 보아도 완전한 교회는 존재할 수가 없는 듯 합니다. 어느 교회든지 상처를 받고 또 동시에 상처를 줍니다. 교회 역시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다르지 않아요. 않더라고요. 또 우리 개인의 모습도 한번 볼까요? 삼십팔 년 된 병자와 얼마나 비슷한지. 우리가 구원받는 것, 천국에 대한 것에 있어서 이론적으로는 빠삭할 겁니다. 회개하면 천국 가고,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그 과정에서 매일 기도함으로 회개를 구해야 하고, 계속해서 예배에 나옴으로 내 영을 깨워야 하고, 알죠? 문제가 있을 때 부르짖어야 하고, 말씀대로 살아야 하고, 뭐 이런 것들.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고 늘 성령님과 동행하며 이런 아시잖아요. 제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더 잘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듣죠. 하, 내가 정말 은혜를 뜨겁게 받았는데 예수님을 만났어. 이런 이야기들도 듣고요. 또 때로는 내가 기적을 체험하기도 합니다. 기도했을 때 역사하심을 느끼기도 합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기도 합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그 모든 것 알기에 사실 못 떠나는 거거든요. 교회라는 공간을. 왜? 하나님 살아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내가 문제가 있을 때 응답하셨고, 말씀을 듣고 했더니 일하셨고, 주변에서 들었고, 그래서 이 공, 교회라는 공간을 떠나지 못하는데 문제는 크고 작은 경험과 깨달음, 느낌, 봄, 들음이 있더라도 구원을 얻지 못하고 내 본질적인 죄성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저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 참 안타까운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마음이 답답하기도 합니다. 그저 그렇게 하루 이틀 이렇게 시간 지나듯이 살다가 또 어느 순간이면 마음이 답답해져요. 내가 정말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 게 맞을까? 내가 정말 구원을 얻은 게 맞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쩌면 베데스다 연못가를 계속해서 머물렀던 삼십팔 년 된 병자처럼 우리도 그럴지 모릅니다. 베데스다 연못가를 서성이고 일상이 되어서 습관이 되어서 내 삶의 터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던 이 사람에게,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인생을 바꾸는 사건이 등장해요. 그 사건이 뭐냐면요. 예수님이 찾아오신 사건이에요.
아멘.
찾아오셔서는 이렇게 물으세요. 너가 낫고자 하느냐? 근데 사실 어쩌면 굉장히 당연한 질문이지 않나요? 삼십팔 년을 나, 나으려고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에게 예수님이 모르시는 것도 아닐 텐데 놀리는 것처럼 낫고 싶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교회에 온 사람들에게 너가 천국 가고 싶니? 이렇게 묻는 것과도 같은 맥락이죠. 너가 정말 구원받고 싶니? 이렇게 좀 너무 당연히 예, 그렇습니다, 주님. 어, 천국 가고 싶습니다. 낫고 싶습니다. 내 죄성 해결받고 싶습니다. 내 답답한 마음 해결받고 싶습니다. 이렇게 너무 당연한 질문이죠. 이 질문에 대해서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이렇게 반응합니다. 칠 절에 보면요. 이렇게 반응해요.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는 나를 못에 넣어주는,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갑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나는 들어가려 했는데 난 노력했거든요. 물 움직인 거 보았고 내가 예민하게 반응해서 들어가려고 노력해봤는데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그 순간에 다른 사람이 먼저 들어갔습니다. 안 되더라고요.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자신이 그동안 겪어왔던 순간들 고백합니다.
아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랬을 때 주님께서 그 병자를 고쳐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고쳐주신 방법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실 때 이 사람을 부축해서 연못에 넣어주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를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으면 그 사람을 넣어주는 것이 맞잖아요. 그런데 부축해서 연못에 넣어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일어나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게 뭐냐면요, 기존에 있었던 경쟁 시스템을 완전 깨버리신 거예요. 베데스다에 존재하던 경쟁의 시스템을 완전 깨버리시고 그저 온전히 예수님의 자비와 예수님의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쟁취가 아닌 은혜를 베푸심으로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 예수님께서 자비를 베푸실 때 그 베데스다라는 장소는 그제서야 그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삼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진정한 자비의 집이 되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찾아오시기 전까지는 그에게는 그저 이름만 자비의 집이지 경쟁과 답답함과 상처의 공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찾아와 한 사람, 한 개인, 한 영혼, 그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만나주시자 그 공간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한 자비의 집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지금도 베데스다 연못가를 넘어서 이 베데스다 교회 가운데에서도 묻고 계십니다. 너가 낫고자 하느냐? 어, 혹시 답답한 상황을 안고 계시거나 또는 주변에 뭐 어려운 일들이 있으시거나 또는 내 신앙에 대한 고민이 있으십니까? 사실 이러한 것들을 주변에 이야기한다 해서 또는 혼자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다 해서 그것들이 해결이 되지는 않죠. 주변에 이야기를 해보아도 사실 모두가 각자의 삶으로 여유가 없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정말 공감해주고 정말 같이 함께 해주는 사람들도 자신만의 상처가 또 있어서 온전히 나만큼 그 상처를 느끼진 못하겠죠. 모두가 서로서로 그렇게 불완전하니까요.
그런데 우린 시야가 굉장히 좁아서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마음이 더 굳게 닫히고 이렇게. 그러나 그 모든 세상이 돌아가는 그 시스템, 쟁취하는 시스템과 경쟁의 시스템, 그 모든 것들을 깨트리시는 주님, 구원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그 주님께 고백한다면, 또 부르짖는다면, 또는 담담히 내 이야기를 들려드린다면 주님은 그 순간만을 기다리고 계실 것입니다. 혹시 신앙의 다리가 풀려있지는 않습니까? 연못이 어디 있는지도 알아요. 구원이 어디 있는지도 알아요. 천국이 뭔지도 알아요. 천국과 지옥 너무 잘 알아요. 그렇죠? 어떻게 구원을 얻는지도 알아요. 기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아요. 그런데 다리에 힘이 들어가질 않아요. 일어나려 해보는데 되질 않아요. 답답한 마음을 없애보려고 뭐 작정 기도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구원에 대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이 되지 않아서 막 기도원에 가시는 분들도 있고, 금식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정말 이렇게 많은데, 사실 구원의 영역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심을 내가 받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노력해서 내가 새벽 기도를 해서 내가 뭔가 얻어보겠다라는 것은 그렇게 좋은 접근은 사실 아니에요. 제가 굉장히 마음 아픈 이야기를 최근에 하나 들었는데, 한 어르신분이 아드님이 목사님이셔가지고 자제분이, 그래서 어르신이 처음으로 교회를 칠십 세 처음으로 교회를 가셨대요. <laughs> 그래서 아들이 목사님이니까 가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이 하라고 하신 대로 뭐 주일 예배도 참석하고 수요 예배 무슨 셀 모임 이렇게 다 참석을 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그분이 다 참석하시고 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예수 믿는 게 이렇게 어렵니? 라고. 그 말의 뜻은 뭘까요? 예수 믿는 본질에 대해서는 고민해 볼 틈새가 없이 너무 많은 행사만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왜 예배에 나와왔는지, 내가 왜 매주 교회를 나오고, 왜 매주 세 번의 예배를 드리고, 왜 매일 그렇게 기도하고 하는지 우리는 고민해보고 생각해보아야 합니다. 찾아오시는 주님을 나의 쟁취 없이 그저 받아들여 보세요. 주님, 내 상황은 이렇고요. 내 마음은 이렇고요. 하려는 의지는 있는데 내 의지가 너무 약합니다. 주님을 사랑해 보겠다. 주님을 믿어 보겠다. 주님만 위해서 살아보겠다까지 고백을 해봤었거든요, 저는. 평생을 주님께 바치겠다. 막 이런 별의별 고백을 다 했겠죠. 그런데 그 고백들이 얼마나 힘이 없고 얼마나 나약해서 쉽게 흩어지는지 매 순간 처절하게 느꼈다고요, 주님. 그런데 포기할 수가 없는 이유는 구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천국이 있다는 것을 알기에. 그래서 이제는 방법을 바꿔보겠다고요. 내가 고백하고 내가 힘을 내어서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나를 놓지 않으신다는 그 사랑을 내가 확신하고 한 번 더 고백해보겠다고요.
아멘. 아멘.
나를 도와주세요, 주님.
아멘.
나를 살려주세요, 주님.
아멘.
내가 나의 힘으로 되지 않아서 고백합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기를 원합니다. 최근 설교를 준비하면서 많은 고민들이 있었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처음 시작할 때보다 초신자분이 몇 분 오셨어요. <laughs> 그래서 고민이 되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사실 이십 년 이렇게 되신 성도님들과 함께 했을 때는 너무 성경 이야기들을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거기에 좀 추가만 이렇게 하는 식으로 갔었는데, 이야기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이렇게 막 고민을 하게 되고, 막, 아, 좀 더 분명하게 설교를 하고 싶다, 좀 더 논리적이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었어요, 사실은. 뭐 좀 논리적으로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설명해보고 싶다던가 뭐 이런, 이런 느낌. 또 이제 기존 성도님들에겐 좀 본질을 이야기하는 설교를 많이 하고 싶었죠. 약간 제 욕심에 그랬었어요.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가지 또 도착한 해답지가 말로 설명이 안 되더라고요. 그냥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주님은 정말 살아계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 사랑하세요. 돌고 돌고 돌아서 또 도착한 곳이 결국 예수님이더라고요. 제 어떤 말로도 표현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그 십자가의 구원과 위로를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셨듯이 일어나서 그 자리를 들고, 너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신 주님처럼 그 위로를 딛고 일어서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세상 속으로 나아가세요. 예수를 내 마음에 품고 작은 예수로 살아주세요. 그것이 우리를 부르시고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아들의 생명까지 내어주신 주님의 계획이자 뜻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사랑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다리가 풀려 있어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한 채 삼십팔 년이라는 시간을 살아왔던 병자에게, 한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와 만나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경쟁을 넘어서 나의 한계를 넘어서 무한하신 그 사랑을 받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 사랑을 예수를 품고 작은 예수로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